네, 안녕하세요. 코인 쉽게 하는 남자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코인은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이고요. 현재 31,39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과거의 불장 차트와는 전혀 상관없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떤 종목을 매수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천차만별인데요. 자, 많은 분들께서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실제로 단기 상승 사이클이 단축되고 있는 만큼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번 불장 아무런 손실 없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어제 새벽에 너무나 긴급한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제가 일정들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 말씀드렸죠. 자, 너무나 충격적인데요. 이더리움 클래식이 lockup 해제 일정이 유출되면서 세력들이 악질적인 개미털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들이 매집한 물량을 뺏어가기 위해서 급등, 급락 이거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세력 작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절대 속으시면 안 된다. 혹시라도 제가 걱정하는 건 여러분들께서 급등하는 차트에 불나방 매매를 할까봐 너무 걱정이 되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더리움클래식 재단에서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눌림 이후에 다시 상승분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다. 자, 이번 lockup 해제 기간 동안 너무나 악질적이고 더러운 패턴이 반복될 것이다. 자, 특히나 단기간에 상승을 유도하고 개미들이 고점에 샀을 때 급락을 유도하는 패턴을 계속 만들고 있는데, 그 이후에 개미들이 공포에 매도를 하게 되면 다시 한번 급등을 하게 되는 패턴을 중국 세력이 자주 사용하죠. 자, 중국 세력들이 이번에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폭등의 열쇠를 자리 잡았다. 이게 바로 작전의 신호인 만큼 기간과 일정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자, 이더리움클래식 재단에서 공식적으로 제보한 lockup 해제 일정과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중국 세력들의 지갑을 보고 계신데요. 주소를 실시간으로 추적하여 최고점의 매도 가격 목표가 얼마인지 제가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고점 매도 신호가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알려드릴 테니까 너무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이번 미니 불장 저와 함께 수익을 극대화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영상 보시다시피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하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자, 그게 무엇이냐? 자, 바로 lockup 해제인데요. 세력들이 시세 조작하기 너무나 좋은 재료죠. 실제로 폭등과 폭락이 굉장히 자주 나오는 이슈예요. 자, 여기서 lockup 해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되고요. 모든 코인에는 유통량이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자, 유통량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요.
코인 시장에 상장이 될 때 100% 모든 물량을 사고 할 수 있게 상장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 물량만, 예를 들어서 50%의 물량만 상장한 뒤에 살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500만 개를 보유한 코인이 상장을 하게
된다면 200만 개만 풀리고
살 수 있다. 그 중에서 50%가 넘는 물량을 코인 재단에서 일정 기간 동안 무조건 보유하고 있어야 하는데, 자, 이거를 lockup 기간이라고 부릅니다. Lockup 기간이 지나고 나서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된다면 이거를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자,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lockup 해제 이벤트가 있을 때 기본적으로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올라가는 빅 이벤트다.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중요한 이벤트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lockup이 끝나고
재단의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된다면 하락하는 거 아닌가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정답 맞습니다. 하지만
lockup 해제가 진행되기 전에 매집한 물량을 먼저 매도하는 경우도 많아요.
이는 마켓 메이커에서, 즉 세력들이 시세 차익을 위해 고가 라인까지 폭등을 시켜놓고 다음에 lockup 해지가 풀리게 되면 풀리기 직전에 매도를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력들이 시장에서 항상 승리하는 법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lockup 해제 일정과 정보를
미리 알고 움직인다면 세력들의 목표를 저희가 알 수 있겠죠. 자, 세력들의 가격과 동일한 수익을 낼 수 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자, 세력 매집 종목 lockup 해제 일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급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lockup 해제와 함께 lockup 물량 소각까지 진행되는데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되는데요.
Lockup 물량 소각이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코인의 희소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이다. 단기적인 상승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우상향 이후 펌핑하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기 쉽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하는 종목들은 단발성이 아닌 장기적 우상향 폭등을 말씀드린다 이거죠.
다시 한번 중요한 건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 가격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 제가 오늘 영상 급하게 찍는 이유는 현재 오늘자로부터 입수한 공식 문서 때문입니다.
자, 이 공식 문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전부터 7년이라는 시간 동안 트레이딩 팀에서 일을 하면서 코인 재단 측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자료입니다. 이 공식 정보는 신뢰성만큼은 99%를 자랑한다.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자, 현재
해당 공식 문서에는 그레이스케일, 비롯한 자산 운용사들의 lockup 해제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공식 일정을 보고 문서대로 매매를 하게 된다면 보다 편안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먼저
가장 중요한 목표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자, 왜냐하면
영상에서 해당 부분까지 제가 공개를 하게 된다면 유튜브 정책상
제 채널이 삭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제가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재단 공식 문서 lockup 해제 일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는 1대1로 멘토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적으로 타점 공유해드릴 테니까 혼자서 매매 어려우신 분들, 내가 차트에 까막눈이다 하시는 분들, 손실 본 분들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얼마 전에도 펭귄, 하이퍼레인 신규 상장 코인들 카톡 보이시죠? 맨날 감사하다는 소리 듣고 있고요. 어떤 분들은 계속 손실난 거 복구하셨습니다. 이번에 진짜 100% 무료로 알려드리니까 위에 번호로 1번 남겨주세요.
당부의 말씀드리고 현재 코인 차트 신뢰도가 너무나 많이 무너졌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 말도 안 되게 급등 이후에 급락, 급등 이후에 급락, 꼬리, 급락, 급락, 급등. 이제는 기술적인 분석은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왜 힘드냐?
트럼프의 관세나 금리, 인플레이션 등 차트에 영향을 너무 많이 줍니다.
제가 7년간 저도 차트를 수없이 봐왔지만 이제는 안 된다. 오히려 손실 볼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만 보고 급하게 불나방 매매를 하시게 된다면 시드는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내리실 것이다. 저는 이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약 7년간
정말 많은 것을 공부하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하고 있는지
고래 지갑까지 추적을 하고 있고요.
그 추적을 바탕으로 정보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매매가 쉬운 환경이 만들어졌다. 분명히 지금 이 순간에도 세력들은 분명히 매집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 고래들의 지갑 구석구석까지 제가 우리 유튜버 구독자님들께 모든 걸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는데 말씀드린 이벤트 빠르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매일 팀원들과 24시간
차트 분석 및 정보를 계속 알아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짓말 조금 못해서 24시간 동안 진짜 의자에서 엉덩이 떼지 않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지키기 위해서 차트 분석, 대응, 종목 상담, 질문, 수익,
쉽게 말하면 매수, 매도가 되겠죠.
저는 여러분들의 지갑을 지키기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이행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계좌 복구 원하시는 분들, 간절하신 분들, 시드머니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로 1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펭귄이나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도 국내 거래소 상장 전에 해외 거래소에서 빙엑스나 바이비트, 비트겟에서 먼저 시작해서 저와 같이 회원님들은 저점에 매수해서 다같이 돈잔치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누구나 하는 정보 말고 진짜 긴급 정보들 하나하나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번호로 1번 남겨주세요. 백날 유튜브 보고 문자 안 주시면 소용없습니다. 경제적 자유 누리고 싶으시다면 1번 보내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코인 쉽게 하는 남자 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